안녕하세요. 서비 종이접기 교실을 운영하는 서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이킹배 종이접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배의 모양이 중세시대의 북유럽 해양을 지배했던 바이킹이 탔던 배처럼 만들어져서 바이킹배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바이킹배는 실제로 물 위에 띄우기보다는 만들어진 모양이 아름다워서 주로 장식용으로 사용합니다. 잘 따라서 진행하시면 멋진 바이킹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본 동영상은 서비공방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사각형의 색종이를 준비합니다. 그 색상은 본인이 원하는 배의 색을 선택을 하고요. 배의 외부 색상을 위로 하고 종이접기를 시작합니다. 정사각형 모서리 네 곳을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다음 정사각형 모서리 네 곳을 요 중심에 있는 중심점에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사각형의 한쪽 면 2분의 1 되는 지점, 즉 중심선에서 다시 2분의 1 되는 지점을 접어서 중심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직사각형의 긴 쪽의 2분의 1 되는 지점을 중앙에 접혀 있는 면을 엄지와 검지를 이용하여 45도 바깥으로 펼쳐 벌려서 접습니다. 다음 윗부분을 눌러서 접어서 이런 모양이 되게 만듭니다. 다른 쪽 면도 마찬가지로 45도 벌려서 이 부분을 눌러 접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뒤집습니다. 뒤집어서 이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2분의 1 되는 지점을 접어주게 됩니다. 면에 맞추어서 다른 면도 똑같이 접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반대면으로 뒤집습니다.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펼쳐서 펼쳐주게 됩니다. 나머지 부분도 펼쳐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바깥으로 펼쳐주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뒤집어서 뾰족한 네 부분을 이 선에 맞추어서 안쪽으로 접어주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중심점으로 해서 이 배의 앞부분이 될 부분이고 배의 뒷부분이 될 부분입니다. 그 배의 뒷부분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뾰족한 부분을 여기 포인트에 맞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반을 또 접어줍니다. 다음은 이 중심선에 맞추어서 이쪽 면과 이쪽 면을 이 중심선에 맞추어서 접어주게 됩니다. 뾰족하게 접어주게 됩니다. 이 부분이 바로 배 앞부분이 될 부분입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거의 이제 배가 완성이 돼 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되었으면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반을 접어주게 됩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잘 따라 하셨나요? 다음은 이렇게 안으로 접혀 들어간 부분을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빼내주게 됩니다.
이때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빼내주게 됩니다. 이때 조심할 것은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배의 뒷부분이 후미가 보여지죠. 다음은 배의 앞부분을 조심스럽게 빼내줍니다. 그러면 배의 모양이 거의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배의 모양이 잡히도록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배의 밑부분은 배가 설 수 있도록 이렇게 벌려줍니다. 자, 멋진 배가 만들어졌습니다. 멋있죠? 멋진 바이킹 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이킹 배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